우리나라는 경제 공부를 시키지 않는 나라입니다. 그냥 영어, 수학, 국어 열심히 공부시키지요. 참 사람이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이 경제 공부인데 경제 공부는 대학을 가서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저 역시 경제 공부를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십몇 년 전에 경제 공부를 좀 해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이 주식이었어요. 그런데 주식에 관심을 가진다고 해서 경제 공부가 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잘못된 방법으로 주식을 하면 경제를 말아먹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생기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주식에 대한 인식이 안 좋은 이유는 주식에서 망했다, 또는 주식을 해서 가정이 깨어졌다, 또는 남편이 주식에 빠져서 뭐 가정을 돌보지 않는다, 뭐 등등의 이상한 말들이 많이 돌아다니죠. 저는 뭐 주식을 조금 하다가 그만두기도 하고 또 목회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뭐 중단하기도 하고 이렇게 반복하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우리의 경제 공부는 경제에 대한 이론을 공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경제라는 이 짧은 단어예요. 너무나 넓고 넓은 범위가 있기 때문에 사실 대학을 졸업해도 경제를 잘 모릅니다. 우리가 하고자 하는 공부는 그냥 돈의 중요성을 알고 소비를 줄이고 노후를 준비하자는 정도의 공부이지 뭐 거시적 경제가 어떻니 미시적 경제가 어떻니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경제 공부가 아니죠. 그런데 돈의 중요성을 알고 또 소비를 줄이고 노후를 준비하자, 아주 간단한 것 같은데요. 이것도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좀 어렵고 또 힘들고 또 실천하려고 하니까 더 힘들고 가르치는 저도 힘들고 따라오는 여러분도 힘들고 또 저는 참 목사가 이런 사역을 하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일들이 너무 많고요. 그래서 다지면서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방향은 분명합니다. 공부하면서 노후 준비를 위해서 투자하는 것입니다. 투자의 방법으로 주식을 선택했고요. 우리나라의 약 이천 개의 한국 주식시장에서 시총 일 위인 삼성전자 주식을 매월 적금 넣듯 사는 것을 목표로 정했습니다.
우리의 일 차 목표는 이천삼십 년까지 삼성전자우를 사모으는 것입니다. 딱 목표가 정해졌기 때문에 우리는 한 방향만 보고 가야 되고요. 다른 것에 눈 돌리면 안 되고요. 다른 주식에 눈 돌리면 큰일 납니다. 또 우리의 삶의 양식도 달라져야 됩니다. 좀 더 소비를 줄이고 불필요한 돈을 지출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럼 그 돈을 아껴서 뭐합니까? 삼성전자우를 매수해야 합니다. 이것만 잘해도 우리는 성공적인 투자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방향이 정해진 사람과 방향이 없는 사람은요, 마음의 여유가 다르고 미래 준비도 다릅니다. 여러분, 택시기사와 버스 기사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 두 사람 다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죠. 그런데 택시기사는요, 방향이 불분명해요. 손님이 가자고 하는 곳으로 갑니다. 그러나 버스 기사는 방향이 똑같아요. 늘 가던 노선으로 갑니다. 그 노선을 이탈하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그리고 똑같이 운전을 해도 택시기사와 버스기사가 운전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예요. 한 사람은 방향이 정해져 있지 않는 운전을 하시고요. 또 한 사람은 방향이 정해진 곳으로 운전합니다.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어느 운전이 더 쉽다고 생각하십니까? 버스 기사님이 더 쉽겠어요? 택시 기사님이 더 쉽겠어요? 경험하신 분에 의하면요, 버스 기사 할 때가 더 편했다는 것입니다. 왜? 정해진 노선으로만 가면 되기 때문이지요. 우리 경제 공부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왜 우리는 경제 공부를 하면서 어디로 가려고 하느냐? 우리는요, 노후로 가려고 그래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그런 말씀을 드렸죠. 앞으로 매월 이백사십이만 원이 우리 은퇴 후에 매월 들어가는 돈이에요. 삼십 년 동안 매월 이백사십이만 원을 댈 수 있는 그런 가정들이, 부부들이 과연 몇 프로나 될까요? 별로 없다고 봐야 됩니다. 별로 없다고 본다면 우리의 미래가, 우리의 노후가 아주 불안하기 짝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미래를 조금 준비하기 위해서 삼전 후에 투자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목표가 분명하면 삶의 자세도 달라지는 거죠. 벌써 시장 볼 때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쇼핑할 때 꼭 필요한가를 생각해 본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공돈이 생기면 전에는 쉽게 써버렸지만 이제는 모아두어서 삼성전자우를 산다고 하더라고요. 목표만 정했는데도 지금 삶이 달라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과 저의 꿈은 무엇이 되겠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부터요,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요, 의사가 되지 못하고 변호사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의 꿈은 간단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꿈은 간단해요. 노후를 잘 준비하여 인색하지 않을 정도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게 경제적인 측면에서 본 꿈이에요. 지금부터라도 아끼고 절약하고 잘 준비해서 지금보다는 나은 노후, 인색하지 않을 정도의 노후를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바람을 가지고 지금 경제 공부를 하고 있고 어, 투자에도 관심을 가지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요, 두 가지 준비를 함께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주님 만날 준비를 하면서 살아야 되고요. 또 하나는요, 노후를 준비하면서 살아야 돼요. 주님 만날 준비를 하는 것은 영혼을 위하여 준비하는 것이고요. 노후를 준비하는 것은 육신의 삶을 잘 살기 위한 준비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좋다는 분들 또는 뭐 복음으로 충만하다는 분들의 말에 의하면요, 뭐 주님 만날 준비만 잘하면 되지 노후는 걱정할 필요 없다. 노후는 하나님이 알아서 책임져 주실 것이다. 이런 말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말을 저를, 저는 들으면요, 야, 내가 믿음이 이렇게 없는 것인가, 이런 생각도 약간 들지만은요, 야, 이 사람들은 진짜 대책이 없는 사람들이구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신앙의 색깔을 가진 분들이구나라는 생각도 가지게 돼요. 그래서 저는요, 그런 생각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축복을 주었어요. 많은 경제적인 복도 주었어요. 이것을 잘 관리하는 청지기로서, 우리 노후까지 잘 준비하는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는데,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책임을 돌리는, 이렇게 되어버리면요, 우리의 노후가 비참하게 되어지고, 우리의 노후가 비참하게 되면요, 복음을 가로막는 겁니다. 예수 믿는 우리가 노후가 더 아름답고 노후가 더 풍성하고 노후가 더욱더 멋있어야 참 예수 믿고 평생을 살더니 저렇게 노후도 아름답게 사시는구나. 이 정도의 말은요, 우리 모두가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만날 준비를 잘 하셔야 되고요. 노후 준비도 잘 해야 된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돈을 많이 벌고 부자가 되자고 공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 자체가 우리 인생의 목표가 아닙니다. 우리의 목표는 첫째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주신 그 축복들을 누리고 살아야 돼요. 돈이 하나님의 영광보다 앞서면 안 됩니다. 돈이 하나님의 축복보다 우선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일 순위가 되어져야 돼요. 사실 우리는 지금도 부자로 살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지금도 부자로 살고 있느냐면요. 여러분, 그 전 세계적으로 볼 때요. 비를 피할 수 있는 집이 있고 수돗물과 전기가 나오는 곳에 하루 밥 세 끼 먹으면서 아이들을 학교에 보낼 수 있다면 세계 칠십억 인구 중에서 십오 퍼센트에 들어가는 부유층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 저와 여러분들은 세계 인구 십오 퍼센트에 들어가는 부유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이것만 해도 감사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아프리카가 아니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나보다 더 잘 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돈에 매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것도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따라서 합시다. 여유를 가지자. 여유를 가지자. 우리는요, 삶의 여유도 가져야 되지만 이 경제적인 여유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여유를 가지고 경제활동하고, 여유를 가지고 투자하고, 여유를 가지고 노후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야 행복해지지 돈에 결박당하여 살면 안 됩니다. 지금 돈에 결박당하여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돈이 없기 때문에, 미래가 불안하기 때문에 돈에 결박당하죠. 여러분이 지금부터 미래를 잘 준비하지 못하면, 지금부터 여러분이 노후를 잘 준비하지 못하면요, 여러분은 나중에 돈에 결박당하는 정도가 아니라 돈 때문에 신앙도 무너지는 그런 실수를 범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정말 노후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입니다. 여러분의 일입니다. 나의 일입니다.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나 부탁합니다. 절대 돈을 따라가지는 마세요. 돈을 우상시하지도 마세요.
돈에 미친 자가 되어서 부모도 멀리하고 형제도 멀리하고 친구도 끊어버리는 어리석은 짓은 하지 마세요. 돈 때문에 하나님을 배교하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돈을 마구 쓰라는 말도 아닙니다. 사람다운 짓은 하면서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기독교인들 중에서는 주식을 죄로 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아주 수준 낮은 사람들입니다. 은행에 저금은 하면서 주식은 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험은 들면서 주식은 죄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은행이든 주식이든 보험이든 전부 투자 상품에 불과합니다. 다만 자기들의 목적에 따라 은행에 저금하는 사람도 있고 보험에 드는 사람도 있고 주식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은행에 저, 저금하는 것과 보험은 괜찮고 주식은 하면 안 된다고 하면 경제 이해가 제로인 사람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은행은 저축의 그 목적이 있습니다. 투자를 목적으로 은행에 돈을 넣는 사람은 없습니다. 옛날에는 그랬어요. 우리가 절약하는 돈을 모아서 손실이 없이 원금을 보장받는 것이 목적이죠. 그런데 따지고 보면 돈을 저축하는 이유도요, 투자하기 위해서예요. 그 돈을 가지고 집을 산다면 투자의 목적 없이 집만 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내가 사는 집도 앞으로 투자의 가치가 있는 집인지를 보고 그 집을 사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자, 보험은 무엇입니까? 이거는 저축도 아니고 투자도 아닙니다. 보험의 본질은 위험을 보장하여 불행을 막기 위한 것이죠. 근데 요즘 저축보험도 많습니다. 위에 두 가지에 비해 주식은 수익을 극대화하는 상품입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지요. 그것은 본인이 생각하고 책임을 져야 됩니다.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신중해야 되고 함부로 뛰어들면 안 되죠. 가장 안전한 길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손실이 무서워서 투자하지 않는다면요, 그 사람은 절대로 노후를 준비할 수가 없어요. 약간 손실을 감안하고 제대로 된 투자를 한다면 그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요즘요, 은행과 보험과 주식의 경계선이 약간 애매해졌어요. 은행에서도 투자 상품을 팔죠. 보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은 원래부터가 투자 상품이었고요. 그런데 은행의 투자 상품을 사는 것은 괜찮고 주식은 죄다라고 말하면 진짜로 무식이 단독 드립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사람들이요, 굉장히 많습니다. 교회 안에 이런 성도들이 굉장히 많아요. 가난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나라 은행보다 삼성전자우가 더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요, 우리나라 은행보다 삼성은행이 더 안전하다는 이야기예요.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하면요. 우리나라 시총 일 위가요, 삼성전자입니다. 세계가 알아주는 회사가요, 삼성전자입니다. 물론 삼성전자라고 해서 망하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죠. 그러나 적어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가 앞으로 적금을 넣게 될 십 년 동안은 삼성전자가 망할 가능성은 저는 영 퍼센트라고 봅니다. 더 발전했으면 발전하고, 더 성장했으면 더 성장해서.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가 안전한 투자처다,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겁니다. 자, 이제는 투자에 눈을 떠야 될 때입니다. 이제는 은행에 돈을 모아두어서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이 전혀 없습니다. 아, 여러분이 조금 공부를 하시고 좀 시야를 크게 좀 여시고, 아, 정말 여러분의 노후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아, 뭔가, 아, 새로운 시도를 하고, 아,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경제 공부를 한다고 해서, 아, 돈에 그냥 푹 빠지는 그런 어리석은 짓만 안 하면 돼요. 사람다운 삶을 살면서 미래를 잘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